안녕하십니까. 독서코치 새벽길 인사드립니다. 탁월한 사유의 시선을 갖게 되면 정말 재밌지 않겠습니까? 우리 유튜브 이웃님들과 시청자님들도 성장 발전하고 좀 더 에너지 있는 넘치는 활기 있는 삶을 살고 싶은 것이 다 원하는 부분이죠. 자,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활기찬 에너지, 자기 본인의 에너지보다 좀 더 큰 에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질문을 던져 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요. 탁월한 사유의 시선을 갖는 방법 중에서 바로 전쟁사, 손자병법이랄지 전쟁론에 대해서 읽어보면은 그런 부분이 생긴다고 했고요. 또한 자기가 하는 언어 구사력에 의해서 현실의 세계를 한정을 지을 수밖에 없다는 말, 아는 만큼 보이는 만큼 느끼고 볼 수 있다는 부분 동감을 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말을 한번 생각이 나서 아침에 새벽에 손자병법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어떠한 특정한 부분을 읽어봤는데요. 바로 오나라 때, 기원전 487년 오나라 때부터 전쟁의 양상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어떤 양상이냐? 기존에는 원거리 공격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나라 때부터 대략 800km에 있는 먼 원거리까지 공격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전쟁의 양상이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경제적인 면이랄지, 인간관계의 면이랄지 문화적인 것들이 패러다임이 바뀌었죠. 그래서 인간관계가 왜 중요하냐? 강철왕 카네기 또한 그 큰 부를 끌어당길 수 있는 것이 혼자서 일을 해서 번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50명의 협력자가 있어서 큰 부호를 끌어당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양상으로 인해 코로나19로 인해서 인간관계의 그런 양상이 바뀌었는데 그게 바로 중요한 부분이 SNS, 온라인에서 만나는 유튜브 이웃님들과 또 다른 매체의 이웃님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협력을 구할 수 있는 1000명, 하루에 50명씩 같이 목표를 가지고 맞구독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읽을 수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이웃들을 만들고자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알려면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영상에 들어가서 그 영상을 곰곰이 잘 듣고 서로 교류하는 그런 관계를 바로 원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댓글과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목표를 달성하는 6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에서 목표를 달성하는 6가지 법칙 중에서 이 6번째 마지막 단계는 사람들이 거즘 실천을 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6번째 단계 이전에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의 그러한 부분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들어보면 쉬운 내용입니다. 목표를 노트에다가 적고 어떻게 이룰 것인지 적고 언제까지 이룰 것인지 적고 행동 실천사항을 적고, 다섯 번째는요, 이런 모든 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노트에 적는 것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여섯 번째는요, 바로 이 적었던 부분을 아침에 큰 소리로 읽고 저녁 때 자기 전에 큰 소리로 읽고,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연구 기반 메신저로서 아직 성공을 하진 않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을 알려주는 이 성공 기반 메신저, 새벽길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저 또한 여섯 번째 단계를 습관을 못 들였다는 것입니다. 아침과 저녁 때 목표에 대한 부분들을 큰 소리로 읽는 거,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겠고요. 자, 그 다음 첫 번째 제가 질문했었죠. 자기의 에너지가 있겠죠. 바로 에너지는 먼저 일어나기 전에는 생각이라는 거죠. 자기 에너지보다 더 큰 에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을 했었죠. 바로 한 개의 전지와 두 개, 세 개의 전지의 빛의 세기는 다른 것처럼 모이면, 협력을 하게 되면 공감을 하면서 협력하는 협력자들이 있을 때 엄청난 에너지를 자기 자신의 에너지뿐만 아니라 더 큰 에너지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독서코치 새벽들과 같이 협력하는 것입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